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십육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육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윗 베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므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가 다아낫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바아나 시밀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의 두 아들로서 아, 여기서 드디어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형 므낫세보다 동생인 에브라임이 먼저 기업을 받게 되었죠. 이것은 분명 하나님께서 므낫세보다 에브라임 지파가 더 중심에 서 있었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에브라임을 더 중심에 서게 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요 주님의 뜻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심지어 형 므낫세에 있는 그 땅의 일부까지 에브라임 동생 지파를 위해서 주게 주님께서 이 모든 명령을 하고 계시죠. 자, 이게 구, 어, 어제 보았지만 자, 구 절의 말씀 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구 절. 자, 시작. 그 외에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아멘. 자, 그래서 형의 것을 동생까지, 동생의 기업으로 준다는 것은 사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봤을 때 무엇인가 부당해 보이지만 이것은요 분명 하나님의 뜻이었고 주님의 작정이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택하여 사명 주시고 쓰임받게 하시는 것에 늘 감사하며 거기서 우리가 사는 것이 바로 겸손한 신앙생활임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이 에브라임 지파는 어느 거로 보나 어떤 지파보다 하나님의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받은 지파임에 틀림이 없죠. 그렇게 더 많은 혜택과 은혜를 받았으면 어떤 지파보다 더 열심히 주님의 뜻을 위해서 열심히 수-, 뜻을 따라 열심히 사는 것이 이것이 맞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 보시면 한 가지 또 여기서 아쉬운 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자, 십 절의 말씀을 자, 또 같이 봅니다. 십 절.
자, 시작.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가나안 족속이
아멘. 자, 유다 지파도 그렇고 지금 에브라임 지파도 그렇고 무엇인가 다른 지파보다 더 많은 혜택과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여기서 보시면 지금 보세요. 자, 그들이 자 어디에 거주하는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렇죠.
가나안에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에브라임 지파도 앞서 언급된 유다 지파처럼 가나안 사람의 일부를 쫓아내지 않은 것입니다. 십 절에서 언급된 이 게셀은요, 이미 십 장에서 여호수아가 싸워서 점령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 땅 분배의 이 기간이 오래 지연됨으로 말미암아 그 사이 쫓겨난 이 게셀, 게셀에 거했던 이 가나안 사람들이 다시 들어와서 거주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때 에브라임 지파는 이 게셀 땅에 들어와서 가, 이 지금 살고 있는 이 가나안 사람들을 보니까 사실 얼마 되지 않거든요. 그리고 얼마 되지 않고 문제시 여기도 않으니까 그냥 방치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뭡니까? 에브라임 지파의 판단은 분명한 계산착오였죠. 자, 그렇게 다시 들어와 거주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이 결국 에브라임 지파 속에서도 불신앙의 또한 이 불신앙의 불씨가 생기게 되었고 이들로 말미암아 나중에 큰 올무가 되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요, 심령께서 다 진멸, 진멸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것을 아니라고 가볍게 여긴 것입니다. 자, 따라서 오늘 이 하나님 중심으로 세워놨던 유다 지파도 그렇고요, 오늘 이 가나안 북방 중심으로 지금 땅을 차지하고 있는 에브라임 지파도 그렇고 역시 사명을 소홀히 여겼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원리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것은 바로 뭐냐면, 자 보세요. 거대한 가나안 땅을 칠 년간의 전쟁을 통해서 죽을, 죽을 힘을 다해서 점령한 일은 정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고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또한 땅 분배로 인해서 오랜 세월 시간이 걸렸지만 드디어 에브라임 지파가 가나안 땅의 북방 지역을 여기서 받게 된 것이죠. 따라서 전쟁하고 땅, 땅을 점령한 일은 아주 큰 일이고 중요한 사명이었죠. 자, 그럼 여기에 비해서 지금 남아있는 이 가나안 사람을 쫓아내는 것은 어떻습니까? 가벼운 사명이었고 사소한 사명이었습니다. 자, 같이 볼까요? 가벼운 사명, 사소한 사명.
가벼운 사명, 사소한 사명.
자, 그래서 전쟁을 하고 땅을 점령하는 것에 비해서 지금 남아있는 가나안 땅을 지금 쫓아내는 것은 뭐냐면 하루 이틀이나 심지어 며칠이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가벼운 사명이었고 사소한 사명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전쟁만큼 애를 쓰거나 땅 분배를 기다릴 때처럼 오래 기다리는 일이 아니었죠. 조금만 신경 써서 애를 쓰면 얼마든지 다 쫓아낼 수 있는 가벼운 사명이었고 사소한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이들은요 큰 올무가 되었고 불신앙의 불씨가 되어서 나중에 이 나라에 큰 어려움이 생기게 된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어떻게 볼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가 신앙의 올무에 걸리고 우리가 시험에 든 이유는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 무엇인가 큰 범죄를 이루는 큰 죄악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요. 때로는 어떻습니까? 사소한 사명, 아주 가벼워 보이는 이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넘어지며 시험에 들고 올무에 빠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항상 매 순간 기도하라. 또한 말씀을 붙들고 항상 힘쓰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매 순간 우리가 항상 듣는 이 사소해 보이는 중요한 사명을 우리가 소홀히 함으로 말미암아 어느 순간 넘어지며 주님과 멀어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소해 보이고 가벼워 보이는 하나님의 사명과 이 말씀을 소홀히 할 때에 결국 이것이 올무가 되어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마귀와 세상에게 이렇게 가볍고 사소한 것까지 우리가 허점을 보여서는 절대 안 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추구할 신앙은요. 자, 같이 볼까요? 빈틈없는 신앙. 이 마귀는 우리를 공략할 때에 우리를 하나님을 한 번에 대적하게 하거나 우리가 무엇을, 무엇인가 큰 범죄를 저질러서 넌 이렇게 실패한 인생이야, 이렇게 우리를 유혹하지 않냐고 우리의 허점을 노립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 그 허점, 말씀을 붙들지 않는 그 사소해 보이는 허점을 노림으로 말미암아 이것을 올무가에서 올무를 만들어서 우리를 넘어지게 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진정한 안식과 휴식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요. 매 순간순간마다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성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원은 이미 우리가 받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미 구원은 받았지만 이것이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매 순간마다 우리가 사소해 보이는 이 사명까지 잘 감당하여서 주님 앞에 늘 깨어 기도하며 더욱더 주님을 붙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사소해 보이는 매 순간 듣는 하나님을 의지하라, 늘 기도하라, 쉬지 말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런 중요한 계명들을 항상 우리가 순종하며 이것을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 만날 때에 진정한 안식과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모습을 이 시간 돌아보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에브라임 지파도 정말 어떤 지파보다 귀한 크고 넓은 좋은 지파를 얻었지만 그곳에 거하는 가나안 사람을 쫓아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신앙의 올무가 되었고 불신앙의 불씨가 되었음을 이 시간 돌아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귀한 성도의 삶 가운데 때로는 사소해 보이는 사명 또는 가벼운 사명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이것을 잘 감당하지 못하여 넘어지며 실족하며 시험에 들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러하기에 오늘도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붙들 수 있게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깨닫는 모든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시며 빈틈없는 신앙이 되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매 순간마다 주님과 동행함이 우리에게 큰 은혜와 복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은혜를 주신 구원이 오니 우리가 이 구원의 아버지와 소홀히하며 이것을 아버지 우리가 방치하면서 아버지와 메마른 신앙, 아버지 황폐한 신앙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아버지 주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충성된 귀한 아버지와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